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산과 들이 푸르름을 더해가며 날씨도 점차 무더워지고 햇볕이 따가운 6월이 시작되었습니다. 분주했던 가정의 달 5월도 함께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리며 6월 첫 주를 맞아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찬양합니다. 이 시간 온전히 우리의 마음과 몸이 하나님을 향해 집중하여 예배하게 하옵소서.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도 지난 한 주간의 삶 가운데서 함께 해주시고 우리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생명을 연장해 주신 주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드립니다. 특히 6월은 나라사랑 보훈의 달입니다. 주님만이 이 나라의 소망되심을 믿습니다. 나라를 지키다 순국하신 선열들이 있었기에 오늘날 우리가 자유를 누리며 살 수 있었습니다. 하오나 악한 자들의 시간 동안 이 나라의 안보는 해체되고 경제는 파괴되었으며 국론은 분열되고 도덕적 상식은 짓밟혔습니다. 이 악한 자들은 나라의 권력, 집단의 권력, 개인의 권력까지 장악해 여전히 나라와 가정과 교회를 분열시키고 있습니다. 오직 소망 되신 주님만 붙잡는 교회가 소망일 뿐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주신 기회에도 아직 한국교회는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고 계시는지에 전혀 관심이 없고 깨닫지 못한 채 죽은 자 가운데 잠들어 있습니다. 이러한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거룩한 보혈로 덮으시고 새로운 영과 새 마음으로 채워 주옵소서. 한국교회는 깨어 일어나 주님이 세우시는 자리에 서서 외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순복하여 이 나라 가운데 사단과 그 일을 대적하여 이김을 취하게 하옵소서. 이를 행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동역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이 나라의 어떤 영역에서든 회복을 이루게 하옵소서.
지금의 정부가 회복과 부흥을 이루게 하시고 복음 통일과 열방을 살리는 대한민국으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오늘도 전국 방방곡곡에서 예배 드리는 모든 하나님의 교회들을 기억하시고 마지막 때에 깨어 일어나는 한국 교회들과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종말의 때에 우리가 거룩한 신부로 준비되게 하시고 왕의 군대로 일어나게 하옵소서. 지구상에서 일어나는 징조들을 보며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마지막 지상 명령을 수행하는 우리들 되길 원합니다. 전쟁과 분쟁, 내전이 지구 곳곳에서 일어나며 지진과 기근, 질병, 가짜 평화에 속아 인권은 어디에도 없는 이단의 영에 사로잡혀 있는 형제 자매들을 구원해 주옵소서. 주님 오시는 날 양과 염소로 나누일 텐데 가짜와 진짜를 구분할 수 없는 영적으로 혼탁한 시대에 저희들은 살아가고 있습니다. 깨어 기도하는 우리들 모두가 되어 분별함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말씀을 선포하실 목사님의 영육의 강건함을 지켜주시고 말씀의 통로 삼아주사 각 사람의 심령마다 부어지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하시고 새롭게 결단하고 결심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부탁드리오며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